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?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.
어제 경기에서 데뷔 첫 안타를 때려냈고 득점도 기록했던 박관우 선수. 자, 우측에 뻗어갑니다. 와, 담장 넘었어요! 자신의 개인 통산 첫 안타! 이를 뛰어넘는 첫 홈런은 오늘 경기에 동점을 알리는, 리셋을 알리는 청명 같은 투런포입니다.
자, 절대로 지금의 이 공은 실투가 아니었습니다. 박관우 선수 이미 퓨처스에서도 장타에 대한 부분 인정을 받았고요. 역시 염경엽 감독이 지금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 신입 박관우 선수를 낼 수 있었던 이 펀치력이었었는데 그 펀치력을 증명하는 지금의 이 홈런을 때려냈습니다.
팀의 기존 사 번 타자 문보경 선수가 삼진으로 물러난 직후 다소간 가라앉을 수 있는 분위기 속에서 등장한 이 루키 어린 선수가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는 투런 홈런을 작렬시킵니다.
자, 정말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도 그 부담스러운 상황 속에서 자기 스윙을 끝까지 가져가고 아, 그 어려운 걸 감독이 원하는 또 팬들이 원하는 그 야구를 박관우 선수가 보여주네요.
알칸타라는 여기서 오늘 호투를 펼쳤지만 마운드를 내려갑니다. 경기가 새롭게 출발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바뀐 투수와 함께 돌아오죠. 이천이십오 엘지 오 라운드 오십 순위 지명이 된 어, 루키 박관우 선수가 퓨처스에서도 이제 주전 외야수로 뛰었었고요. 이 펀치력이 있다라는 평가가 있었는데 어제 감격의 데뷔 프로 무대 첫 안타, 오늘의 임팩트는 아, 어제와 비교 없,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대단한 홈런이었습니다.
정말 이 알칸타라 선수 지금 던진 공은요, 절대 실수가 아니에요. 그런데 일단은 회전이 좀 풀렸거든요. 근데 박관우 선수가 거기에 반응을 보였어요. 그런데 본인의 장점인 파워 역시도 보여준 타구였습니다. 자, 무엇보다 이 홈런 전에 문보경 선수에게 상당히 크게 집중을 하고 있었던 알칸타라 선수가 이 지금 홈런 한 방을 어떻게 보면 조금 쉽게 들어가다가 허용했어요.
네.